중국 최고의 허들 선수로 평가받고 있는 우얀니가 일본 도쿄에서 열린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에서 예선 탈락하며 준결승 진출이 좌절됐습니다. 우 선수는 지난 14일 여자 100m 허들 예선에서 세계 선수권 대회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우 선수는 예선에서 13.12초를 기록해 5위를 차지했지만 준결승 진출에는 실패했습니다. 앞서 우 선수는 지난해 4월 중국 남동해안 샤먼에서 열린 2024년 다이아몬드 리그 대회 여자 100m 허들에서 13.04초의 저조한 기록을 세우자 온라인상에서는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경기에는 집중하지 않고 짙은 화장을 하고 노출이 심한 옷을 입었다는 것이 그 이유인데요. 당시 우 선수는 경기 중 반짝이는 별 모양의 화장을 하고 노출도 다소 심했습니다. 1번 레인에 나선 그는 출발도 좋지 않았으며 경쟁자들과의 격차를 좁히려고 애썼지만 우 선수는 10번째로 결승선을 통과하는 실망스러운 성적을 냈습니다. 경기 후 그는 경쟁자들이 너무 빨랐다며 노력했지만 첫 스타트가 좋지 않아 리듬이 깨졌고 따라잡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네티즌들은 그의 부진한 성적이 외모와 연관이 있다고 보고 팬들은 당신의 외모가 아닌 경기를 보러 온 것이라며 그 과정과 결과를 높이 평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우는 경기에는 신경 쓰지 않고 지나치게 섹시한 의상을 입는 걸 좋아한다. 결과가 좋지 않고 다른 것으로만 관심을 끄는데 능숙하다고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